안녕하세요. 디아입니다. 엊그제 태풍이 왔을 때 제가 창문을 열었다가 참새가 뒤로 날아가는 걸 봤어요. 뒤로 날아간 건 아니었고 참새는 부지런히 날개짓을 하고 있었지만 바람이 너무 거세서 뒤로 이렇게 날아가더니 어떤 커다란 나무에 가지를 겨우 붙잡고 숨을 고르더라고요. 한참을. 참새로서는 아, 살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어, 지금처럼 온 세계가 이렇게 좀 침체되어 있고 강한 바람이 불 때는 내가 아무리 앞으로 가려고 날개짓을 해도 잘못하면 뒤로 날아갈 수도 있어요. 다행인 것은 거기에 큰 나무가 있어서 우리가 가지라도 붙잡고 숨을 고르면서 아, 이거라도 붙잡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고맙다 하는 마음을 내는 것이겠죠. 그 고맙다는 마음, 또 실제로 물리적으로도 그 붙잡을 수 있는 힘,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계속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불안하고 강한 바람이 부는 시기에는 큰 나무처럼 내가 간신히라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의 힘이 정말 큽니다. 거리 두기를 해서 우리는 홀로 홀로 이렇게 사는 것 같지만 누구 때문에 살고 있어요. 누구 덕분에 살고 있고. 그렇게 큰 바람이 부는 시기에는 그 나무의 존재를 알아보고 그 나무에게 고마운 마음을 일으키면 살아갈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가벼운 그에 관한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편안하게 자세를 잡으시고요. 눈을 가볍게 감, 감겠습니다. 먼저 발바닥과 엉덩이를 느끼면서 잘 바닥과 만나고 있는지 느껴보시고요. 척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똑바로 어깨에 힘은 빼고 턱은 가볍게 당겨서 예, 숨을 부드럽게 몇 차례 고르세요. 주변에 소리 들리시나요? 제 주변에는 지금 매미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에는 어떤 소리들이 들리는지 귀로 주의를 가지고 가서 깨어서 하나하나 느껴보세요. 소리를 소리 자체로.
그 소리에 일어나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거나 이런저런 풍경이 펼쳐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지 말고 소리는 그 높이와 강도, 또 음의 색깔, 느낌 이런 것으로 소리 자체로 한번 느껴보세요. 마치 음악을 듣는 것처럼. 다시 주의를 자신의 호흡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마음이 좀 가라앉아졌으면 태풍에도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나무 같은 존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가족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누구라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눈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생생하게 모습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 대상에게 속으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살 수 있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살 수 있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당신 덕분에 내가 살 수 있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눈을 뜨시고요. 이렇게 고마운 존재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는 것. 너무 당연한데 우리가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멈춰서서 고마운 마음을 일으키고 강한 비바람이 부는 이럴 때에 그 고마운 마음, 고마운 존재는 어, 나를 든든히 지켜줄 겁니다.